제가 가지게 되었고 직업관을 바꾸게 되었습니다. 제가 짧지 않은 기간 동안 트레이너의 역할을 하면서 어, 가졌던 많은 일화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 어, 이런 것이 있습니다. 하면서 정말 보람되고 즐겁고 이렇게 힘들지 않았던, 정말 행복했던 그런 추억들도 있고요. 바로 장점이죠. 어, 또 힘들고 아, 정말 그만두고 싶다, 힘들다, 못하겠다 했던 순간들도 있었습니다. 어, 단점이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장점은요, 어, 일단 많은 분들에게 건강을 알려주기 위해서는 제 스스로도, 저 스스로도 건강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쉽지 않습니다. 어, 다른 분들에게 건강하세요, 운동하세요, 식사도 건강하게 하셔야 됩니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식사를 건강하지 못하게 한다든지 제가 스스로 관리를 안 한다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일이겠죠. 제가 한 번은 그 방송이나 강연을 마치고서 식사를 하지 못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급한 김에 햄버거 가게를 갔었습니다. 햄버거를 사서 시켜서 먹으려고 하는 순간에 바로 옆자리에 앉은 꼬마아이가 엄마한테 이러는 거예요. 엄마, 저 아저씨 좀 전에 운동 강연 방송에 나왔던 아저씨인데 햄버거 먹어도 돼요? 이런 말을 하시더라고요. 어, 제가 그때 그 어머니랑 아이를 보면서 어, 패스트푸드를 제가 급한 김에 먹긴 했지만은 한편으로 모면을 했습니다. 일 년에 한 번 먹는 거야 라고 말씀을, 아, 엄마한테 말씀을 드렸는데, 아, 실제로 어, 제가 트레이닝하는 것을 많이 아시는 분들 때문에 쉽게 먹을 수 없는 음식들, 흔히 말하는 패스트푸드라든지 몸에 좋지 못한 그런 지방질이 많은 음식들은 아무래도 가려서 먹을 수밖에 없겠고요. 그래서 한편으로는 자유롭지 않은 그런 환경 가운데 있을 수도 있습니다. 단점입니다. 하지만 그 단점조차도 제가 이겨낼 수가 있게 되니까 훨씬 더 저를 건강하게 만들고요. 사실 실제로 건강하지 못한 음식을 잘 먹지도 않게 되었었습니다. 이것이 저한테 또 하나의 단점이자 장점이 되었었습니다. 여러분, 또 장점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여름철이나 겨울철에 레저 스포츠 즐기시죠? 수영이나 윈드서핑 또는 스키나 스노보드. 실제로 많은 분들이 대다수 즐기시는 스포츠마저도 한편으로는 굉장히 과격할 수 있고요. 부상이나 큰 사고에까지도 이어질 수 있는 여러 가지의 부문의 위험을 안고 있습니다. 여러분, 운동하기 위해서는요, 실제로 이 기본적인 바탕에 의해서 여러분의 신체가 건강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태릉 선수촌의 선수들조차도요, 그 종목마다 개인기를 가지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하는 것이 바로 기초훈련이고 기초체력 운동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단단한 뼈조직과 근육과 체지방을 줄이고 건강한 기준치 이상의 어느 정도 효과를 가진 정도의 체력을 만드시게 되면은요, 그때부터 스키를 즐기셔도, 스노보드를 하셔도, 또는 수상 스키를 타셔도 부상이나 위험에서 훨씬 더 안전한 대비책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무릎과 허리나 손목과 관절 부분은 생각보다 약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충격이나 갑작스러운 상황에서 가장 먼저 늘어나거나 끊어지는 또 부러지는 현상을 맞을 수가 있습니다. 운동을 하게 되면 얻을 수 있는 좋은 효과가 있죠. 유연성, 민첩성, 조정력, 근력, 순발력, 지구력, 여러분 많은 것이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우리가 어떠한 환경에 놓이더라도 우리를 지탱해주는 면역력과 같은 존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여러분들이 이런 장점을 아신다면요, 반드시 오늘부터라도 운동을 하실 수 있고 트레이너를 찾아가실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이게 저에게 일하면서 가장 큰 보람을 주었던 부분이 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저희 삶이 궁금하십니까? 제가 한번 보여드릴까요? 어, 저희 삶 속으로 한번 들어가서 함께 동참하시는 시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의 역삼동. 이른 시간이라 정주호 씨가 운영하는 헬스센터는 아직 조용하다. 일찍부터 출근한 정주호 씨.
육 점 일, 육십팔,
고객도 아직 안 왔는데 뭘 이렇게 열심히 준비하는 걸까?
원래 뭐 이 정도 아침부터는 준비를 해야지 또 오시는 고객들에 대해서 저희들이 사전에 준비를 할 수가 있게 되겠고요. 체중만 빠진 것이 아니라 체지방량이 많이 빠졌는지 안 빠졌는지 확인하면서 저희들이 식단하고 운동을 지도하게 되거든요. 전체적인 라이프 스타일을 만들어드리는 거를 역할을 하고 있죠.
단순히 체형 관리만 하는 것이 아니라 고객의 라이프 스타일을 설계한다는 정주호 씨. 이름만 대면 알만한 유명 연예인들도 줄줄이 그의 손을 거쳐갔다.
아, 최초에 오셨을 때 제가 좀 오래전 백이십일 점 이 킬로그램 오셨었어요.
정주호 씨와 꾸준히 운동을 하고 있는 고객.
네.
체지방량이 삼십사 점 사 퍼센트셨고요.
네.
구 개월 정도 나오시게 되고, 그 다음에 수면 습관이 아, 운동을 각 부위마다 아, 따로따로 구분해서 운동을 지도하기 때문에 실제로는 무리해 보여도 운동이 가능할 수 있고 효과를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
전문적인 정보 전달도 필수. 균형 잡힌 몸매를 만들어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전에 건강한 몸을 만드는 것이 더 중요하다.
약간 무릎이 많이 좋아지신 것 같아요. 다섯 번, 여섯, 열 번 조금 더 하시겠습니다.
조금 더 꼼꼼하고 철저하게 지도하는 정주호 씨.
하나.
운동에 대한 설명과 바른 자세를 잡아주고 횟수를 세어주는 것, 그리고 용기를 북돋워주는 말까지 헬스트레이너의 몫이다.
아, 이번 운동은 좀 어렵습니다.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한 동작을 통해서 최소한 여섯 부위 정도의 효과를 얻을 수 있는 운동이 되겠습니다. 자, 복부 운동 후 조금 더 하겠습니다. 후, 오늘 너무 잘하세요. 둘, 넷, 자, 다리를 들면서 힘내시 후.
가르치는 이도 배우는 이도 힘들긴 마찬가지.
좋습니다. 다섯 번, 넷, 여섯 번,
그러나 고객이 조금씩 변하는 모습을 보는 것이 이 직업의 보람이요 기쁨이다.
열 번 되셨습니다. 예.
숨이 턱까지 차오르는 순간, 그래도 마음만은 어느 때보다 가볍다.
털릴 것 같아. 운동을 하면서 체력이 굉장히 좋아졌어요. 그러니까 체중은 안 줄었는데 체력은 좋아진 걸 느끼고 피곤하지는 않거든요. 그러니까 실제로 몸의 쉐입는 많이 바뀌었어요. 그리고 허리띠도 많이 줄어들었고.
고객의 기쁨과 보람은 고스란히 헬스트레이너의 것이 된다.
넷, 다섯. 자, 쭉 깊이 내리시고요.
그를 만나기 위해 줄줄이 대기하고 있는 고객들을 상대하려면 이십사 시간이 부족하다. 하지만 내 건강은 곧 고객의 건강이랄 생각으로 바쁜 와중에도 틈만 나면 자기 몸 관리에 들어가는 진정한 프로다.
헬스 트레이너는 제 생각에 음, 해결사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뭐 밥을 굶는다든지 또 혼자서 다이어트를 한다든지 여러 가지 방편으로 많은 실패를 거듭하고 나서 마지막에 저한테 찾아옵니다. 그래서 해결을 저한테 보게 되죠. 그래서 건강 해결사라는